에베소서 6장 18절 읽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두 번째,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어떻게 해요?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성령 안에서 기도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하여서 깨어 구하기를 어떻게 하라고요? 항상 힘써라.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일은 신비로운 일로 여겨지지만 또 깨어서 구하는 것을 그렇게 신비주의처럼 이렇게 뭐 하늘에 이렇게 신령한 것을 받는 것처럼 그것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힘써야 하는 영역도 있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서 일어나야 우리가 충만하게 항상 깨어 있을 수 있지만 또 깨어 있기를 힘써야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시기도 하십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우리 삶 가운데서 주님을 전하는 복음이 능력 있게 나타나고 선포되지만 우리가 또 전도의 자리로 힘써 나가고 기도의 자리로 힘써 지켜야 성령님께서 역사하시기도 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영만 가진 존재가 아니라 여전히 연약한 육신이 있기 때문에, 내가 육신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이 육신이 주님 앞에 굴복하는 그런 영적인 힘쓰는 습관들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항상 깨어서 힘쓰고 그리고 성령 안에서 기도하며 그 기도의 모든 가장 중요한 제목 중에 하나가 여러 성도들을 위하여서 함께 구하라. 그렇게 오늘 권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는 더 도전적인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는 너무너무 좋아하는 말씀인데 너무너무 부담스러운 말씀이기도 합니다. 명령입니다. 뭐라고 명령하십니까? 항상 기뻐하라. 네, 항상 기뻐하라. 그리고 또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리고 범사에 감사하라. 이 세 가지, 항상 기뻐하라. 그냥 기뻐하라고 명령하지 않으셨습니다. 어떻게 해요? 항상, always, 항상 모든 시간에 기뻐하라. 이것이 가능할까요? 이게 됩니까, 여러분? 모든 시간에 항상 이렇게 기뻐하고 약간 실신한 사람처럼 정신 나간 사람처럼 바보입니까? 그렇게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continually 기도하라. 쉬지 말라. 끊임없이 기도하라. 아니, 이게 됩니까? 제가 열린교회 기도하는 시간 사실 처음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냥 이렇게 물리적인 시간을 지켜서 하루도 빠짐없이 기도하는 걸 알았고요. 저희도 1시간 기도 운동 많이 했었거든요. 예, 근데 <laughs> 1시간이 아니더라고요. 이것은 뭐 그냥 2시간은 기본이시고 또 오후 기도까지 하시는 얘기를 듣고 보통 하루에 3, 4시간은 기본으로 기도하시고, 제가 목사님과 사모님과 이야기 나누면서 목사님이 전에는 하루에 8시간 기도하신 적도 있으시다는 얘기를 듣고 까무러치는 줄 알았습니다. 정말 놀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이런 교회가 있다는 것을 저는 만천하에 알리고 싶습니다. 아직도 기도하는 교회가 있다. 정말 놀랐거든요. 근데 오늘 <laughs> 명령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 가능한 일일까? 또 모든 상황 속에서 all circumstance, 그러니까 범사에, 그러니까 어떠한 일이 닥치더라도 무슨 상황 속에서도 감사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네 감정이 감사할 만하냐? 네 마음이 오늘 기쁘냐? 그러면 감사해. 감사헌금도 좀 드리고, 뭐 일 잘 풀렸어? 뭐 합격했어? 좋은 소식 있어? 감사해가 아닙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도. 그러니까 도무지 인간적으로는 조건 속에서는 감사할 일이 아니에요. 근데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으십니까? 알고 싶으시죠? 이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을 때만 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니라. 저는 이것을 한번 운동으로 일으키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한번 했었어요. 항상 쉬지 말고 범사에. 그래서 항시범 운동이다. 항시범 운동. 이것이 뭐 제가 전 이게 선한목자교회에서 배웠던 그 예수 동행의 어떤 다른 버전일 수 있겠죠. 항시범 운동이. 이 땅의 다음 세대 안에 그 운동이 일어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우리는 한 시간만 기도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일을 통해서도 참 놀라운 은혜를 누릴 수 있는데, 한 사람이 가정에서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는 일이 한 사람이 만약에 있다면 그 가정이 어떻게 변화될 것인가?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한 교회에 이런 한 사람이 있다면, 성도가 많아서가 아니고요, 이런 한 사람이 있다면 그 교회가 어떤 역사가 일어날까? 기대가 되십니까?
하나님은 항상 기도하라 하시고 범사에 감사하라 하시고 쉬지 말고 기뻐하고, 이것을 위하여서 우리에게 명령을 오늘 주시는 이 말씀, 이것이 과연 가능한가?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우리는 일한다, 항상 함께 한다라는 생각을 말씀을 통해서는 알지만 사실은 일상 가운데서는 대부분, 그리고 신앙생활 하면서 대부분은 우리의 태도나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떠냐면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배도 하나님을 위해서 하고, 그리고 헌금도 하나님을 위해서 드리고, 모든 봉사나 신앙생활 자체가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거죠. 교사도 그렇고 주방을 섬기는 일도 그렇고 청소도 그렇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도전하냐면 아주 작은 차이인데 큰 차이를 만드는 생각을 먼저 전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위하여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일한다라는 생각으로 바꿔야 된다는 것입니다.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일한다고 생각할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약간 인자한 CEO예요. 사장님이세요. 그리고 그가 어떤 필요한 일이 있으면 그 사장 자리에서 이렇게 앉아 계시다가 문자를 보내거나 카톡을 보내거나 팩스를 보내서 자기가 필요한 일들을 명령하고, 우리는 그것을 받아서 그저 순종하는 일로 주님 앞에 위하여서 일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신앙생활을 할 때가 많은데, 우리의 모든 생각을 지금 어떻게 바꿔야 하냐면, 주님은 하다라고 나는 그 명령을 따라서 순종한다, 이것도 맞는 이야기입니다. 이것도 영광스러운 일이지만 이 항상 주님과 함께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일이 가능하려면 먼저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님이 함께 나와 일하기를 원하신다라는 생각으로 위하여서가 아니라 어떻게 해요? 함께로 바꿔야 된다. 함께로 바꾸라는 거예요. 끊임없이 주님과 함께 대화하는 것입니다. 한번 명령을 받고 그 명령을 가지고 애써서 내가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한번 받고 내가 일터에서 가정에서는 그 말씀을 어떻게 하든지 노력해서 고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오늘 말씀을 받으신 그 하나님과 함께 이 예배당 문을 나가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매 걸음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처럼 그것을 믿고 그 믿음으로 동행하기를 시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패러다임을 바꾸라는 것입니다. 고린도 후서 6장 1절에 보면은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하지 말라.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 지금 칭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자신과 함께 일하는 동역자들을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동역자다, 함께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결코 떠나지 않는 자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배당에서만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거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된 가정이나 일터에서는 잠시 하나님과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분리되어 있는 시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게 정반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서로 교류가 있는 것입니다. 어딜 가든지 하나님이 부재하시는 곳이 없어요. 하나님은 늘 함께 우리가 있는 모든 곳에 임재하여 계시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날 중 1분 1초도 거룩하지 않은 시간은 없다. 거룩하지 않은 날도 없다라는 거예요. 교회를 떠나 있다고 해서 교회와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다. 어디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곳이 성전이 되어야 된다. 우주가 하나님의 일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일터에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감각이 떨어질 수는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내 머릿속에서는 막 바쁜 일 중에서 뭐 일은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생각 속에서는 하나님이 잠시 사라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인식에서 하나님이 없어진다고 해서, 우리의 감각에서, 우리의 마음에서 하나님이 잠시 잊어버린다고 해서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존재하신다는 거예요. 늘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게 되라는 도전인 것입니다. 이게 과연 가능한 것인가? 이게 가능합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그 도전을 주는 건데 이것이 가능하겠냐는 거예요. 매 순간 친밀감과 친교를 누리는 것이 가능한 것인가? 그래서 이것을 오래전에 이 삶을 추구하고 실험했던 한 사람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사람은 항상 하나님과 우리가 연결돼서 살 수 있을까? 진짜 오늘 이렇게 주신 하나님의 명령, 이 명령을 내가 정말 지킬 수 있을까? 내가 깨어있는 모든 순간 하나님의 품에 안겨서 잠들고 하나님의 품에 안겨서 깰 수 있을까? 그것을 도달할 수 있을까? 언제나 하나님의 뜻 가운데 행하며 그렇게 살 수 있을까? 몇 초마다 주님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주님을 떠나지 않고 내가 이 질문을, 이 말씀을 평생 실험하고자 결단한 한 선교사님이 계셨어요. 그분이 바로 프랭크 루박이라는 선교사님이십니다. 오늘 그 프랭크 루박 선교사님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그래요. 이 프랭크 루박은 미국에서 1884년에 태어나셨습니다. 그는 탁월한 문맹자들을 돕고 문맹 퇴치하는 데 있어서 아주 탁월한 사람이었어요. 언어에 남다른 감각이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단순히 탁월한 정도가 아니라 국가를 위해서, 정부를 위해서 글 읽는 법을 가르쳐 돕는 사람이었어요. 1880년 그리고 90년 그리고 그가 한참 일했던 1900년도 초까지도 문맹자들이 그렇게 많았다는 거예요. 정부를 위해서, 문맹 퇴치를 위해서 그렇게 돕는 일을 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1915년도에 필리핀 민다나오라는 섬으로 선교사로 파송을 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신학교를 세우고 연구소를 설립해서 이슬람이 주축이 되었던 모로족이라는 소수족들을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목숨을 걸고 그곳에 들어가서 그 사람들과 함께 하면서 그 사람들의 언어를 통해서 연구해서, 거의 모든 사람들이 글을 읽을 줄 모르던 사람들이었는데 그 사람들에게 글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그것을 성경으로 번역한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엄청난 사랑으로 그들의 마음이 서서히 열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나기 시작했을 때쯤 1930년도에 이 프랭크 루박 선교사님이 굉장한 영적인 결핍을 느낍니다. 그렇게 열심히 일을 했고 정말 하나님을 위하여서 모든 것을 다 바쳐서, 그가 온전한 직장이 없었던 것도 아니고 정말 나라에서 인정하는 자였어요. 정부에서 일하는 사람이었어요. 컨설턴트였고 모든 인정을 받는 연구원이었어요. 그러면서 자기 삶을 다 들여서 필리핀으로 떠났지만 그 바쁜 일 가운데서 영적인 결핍함, 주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는 결핍을 느끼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가 결단을 합니다. 1930년도부터 내가 이 분주한 스케줄 가운데에서도 온전히 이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기로 마음을 먹겠다라고 결단을 해요. 그가 아주 바쁜 사람이었습니다. 은퇴한 사람도 아니었고요. 수도원의 수도사도 아니었어요. 정부기관과 연구소의 컨설턴트로 여전히 있었고요. 그 가운데서도 사람들을 훈련시키고 글 읽는 법을 끊임없이 가르치는 사람이었어요. 분주한 스케줄 가운데 있었어요. 시간이 남아서 그렇게 한 것이 아니에요. 일상 가운데서, 그것도 아주 바쁜 일상 가운데서, 그 당시에 전 세계를 돌아다니는 사람도 많이 없었는데 전 세계를 다니면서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일했던 사람인데 그 와중에 모든 순간 하나님과 동행하기로 결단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가 그 실험을 1930년 1월부터 시작을 하고 그 모든 기록을 이 책에다 적었습니다. 일기로 적은 것이죠. 책으로 남은 것이죠. 그래서 이게 프랭크 루박의 편지라는 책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분이 실험을 한 내용들을 다 적은 거예요. 제가 그 중에서 몇 가지를 좀 발췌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1930년 1월 3일에 첫 번째 쓴 일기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작년은 외롭기 그지없는 해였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내 생애 중 가장 힘들었던 해였습니다. 그러나 하늘의 음성이 넘쳤던 가장 영광스러운 해였습니다. 올해는 하나님의 임재를 계속 체험했던 지난해보다 한층 더 매 순간 온전히 하나님만 생각하는 체험을 계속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또 한 가지 결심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마음 문을 열듯이 사람들과 그들의 필요를 향해 문을 활짝 열어놓기로 말입니다. 이렇게 실험을 하기로, 매 순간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살아가기를 결단을 하기로, 실험하기로. 며칠 후에 1930년 1월 26일입니다. 그 일기 중에서 몇 가지만 발췌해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날이 지날수록 하나님과의 임재가 더욱더 분명해지는 기록들이 남아있어요. 1930년 1월 26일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나는 모든 동작 하나하나마다 하나님을 느끼고 있다. 이 타이프를 치는 손가락 하나하나마다 하나님을 느끼고 있으며 나의 걸음마다 성령을 부어주시기를 기도한다. 1930년 3월로 갑니다. 3월 1일에는 보이지 않는 손의 인도를 받는 느낌이다. 또한 다른 한 손은 앞서가며 예비하신다. 그 느낌이 매일 강해진다. 때로는 아침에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 나는 내 마음이 주님께로 고정되어지기 전까지는 일어나지 않는다. 4월 18일입니다. 나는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경험했다. 그것은 하나님과 일치하지 않는 모든 것을 싫어하게 만들었다. 하나님과 계속해서 주님을 내 삶 가운데 모든 순간 초청하고 그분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인식을 끊임없이 하기를 결단하고 계속해서 실험한 거예요. 물리적으로 애쓴 거죠. 애쓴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모든 것을 나도 싫어하게 됐다라는 고백이에요. 오늘 오후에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셔서 기쁨이 넘쳤다. 그것은 내가 전에는 경험해 본 적이 없는 것이었다. 하나님이 너무 가까우시도록 놀랍도록 사랑스러우셔서 나는 축복 속에 녹는 것 같았다. 그런 경험을 한 주에 몇 번씩 하니까 세상 쾌락이 싫어진다. 왜냐하면 그것이 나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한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하나님과 한 시간 동안 친밀히 교제한 후 나의 영혼이 흰 눈처럼 깨끗해졌음을 느낀다. 몇 가지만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5월 14일. 하나님과 항상 연결되어 하나님을 생각하고 대화 상대로 모시는 것은 내가 경험한 가장 놀라운 일이다. 이것은 가능하다. 아직은 반나절도 못하지만 언젠가는 온종일 가능하리라 믿는다. 이것은 새로운 사고방식을 갖는 문제이다. 하루 종일 하는 일들을 초기부터 성공하지 않았어요. 어느 때는 하루에 1시간 정도 하나님의 임재가 분명하게 느껴지는 특별한 시간을 보낸 날도 있고, 어떤 날은 한 반나절 정도. 열흘 후에 이런 내용을 또 남깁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은 힘이 든다. 하지만 다른 모든 것은 힘이 들지 않아진다. 그러니까 집중하는 일이 참 쉽지 않은데 그 집중하는 일들로 말미암아 다른 모든 게 쉬워졌다는 거예요. 내 생각이 더 분명해졌다. 건망증이 줄어들었다. 전에는 긴장하고 하던 것을 이제는 쉽게 한다. 나는 아무것을 하면서도 염려하지 않게 되었다. 보세요. 불면증도 없다. 구름 위를 걷는 것 같다. 이렇게까지 표현을 해요. 거울 속의 내 모습조차 달라졌다. 나는 더 이상 어떤 것에 대해서도 조급한 마음이 들지 않는다. 모든 것이 잘 되는 것 같다. 마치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매 순간 조용히 일을 처리한다. 하나님이 내 마음을 떠나시지만 않게 하면 모든 것이 잘 된다. 지난 월요일에는 내 생에 가장 성공한 날이다. 나의 하루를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데 있어서 말이다. 하나님이 주신 사랑으로 사람들을 볼 때 사람들은 나와 동행하기를 원했다. 나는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사람들을 끄는 힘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매일 예수님이 하나님에게 물들어 행하셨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의 영혼이 하나님과의 끊임없는 친교 속에 있었기 때문이다. 아주 중요한 하나님과의 동행을 하게 됐을 때 어떠한 열매들이 맺어지는지를 프랭크 박 선교사님의 기록을 통해서 몇 가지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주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 하루 안에 온전히 이루어졌던 그날, 사람들이 나를 볼 때 나와 동행하기를 원하기 시작했대요. 이게 어떻게 가능했겠는가? 주님이 내 안에 온전히 거하시니까 사람들로 하여금 저 사람과 함께 하기를 원했다는 마음이 들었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니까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끄는 힘이 어디서 왔겠는가? 예수님도 하루 종일 그의 아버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데서 왔었다는 걸 깨닫게 되신 거예요.
자, 우리는 일을 하는 가운데 순간순간 주님을 모시는 일도 참 대단한 것입니다. 일이 안 될 때에 주님께 기도하면서 주님의 지혜를 구하는 것도 참 좋은 일입니다. 내가 앞으로 일어날 예측하지 못하는 미래에 대해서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인도해 달라고 하는 일도 참 좋은 것입니다. 과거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그 일을 다시 돌아보며 반성하며 고치고 하는 일도 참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지금 이 시간 모든 순간 나와 항상 함께 하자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어떻게 항상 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일도 해야 하고 학교에서 돌볼 일도 많고 가정에서도 집안일도 해야 될 것도 많고 친구도 만나야 되고 해야 될 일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는데 어떻게 이것이 가능하겠습니까? 프랭크 루박 선교사처럼 바쁜 생활을 살았던 사람도 그 우선순위에 있어서 모든 일을 하지 않았던 것이 아닙니다. 모든 일을 하면서 그 모든 순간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믿은 거예요. 초청한 거예요. 지금 우리 옆에 있지 않은 가족, 내 자녀들, 내 남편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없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들이 없어진 상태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것과 마찬가지로 내 생각 속에서 모든 하는 일 가운데 주님의 마음과 주님을 인식하고 주님의 임재하심을 아주 분명하게 느끼면서 말하고 주님이 주시는 지혜로 일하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느 때는 1시간, 근데 이것이 항상이라는 건 왜 중요하냐면 중간에 끊어지면 다시 제로. 근데 이 일을 매일같이 도전을 하면 매일같이 모든 순간 주님을 모시는 거예요. 어떤 경우에는 1시간에 한 번씩 알람을 울리게 세팅을 해놓으신 분도 있었다 그래요. 남성교회에서 한 분이 이 예수님과의 동행의 도전을 듣고 1시간에 한 번씩 울린 거예요. 그러면 알람 울릴 때마다 주님을 한 번씩 생각하는 거예요. 네, 일하면서도. 네, 이러한 노력들이 한 일주일, 그리고 열흘, 그리고 한 달이 가면 정말로 내 안에서 주님이 역사하셔서 나를 통해서 주님이 일하시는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주님을 닮고 주님의 향기를 내뿜으면서 사는 이 항상 쉬지 말고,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내가 기도의 자리에 있을 때 물리적으로 애써서 주님을 부르는 기도도 중요하지만 모든 삶 가운데 주님의 임재를 믿는다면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이 가능하다.
기도하는 행위로서는 불가능할 수 있지만 모든 삶 가운데 주님이 나와 지금 함께 하심을, 성령이 지금 내 안에 계셔서 역사하심을 믿는다면 그 모든 믿는 그 순간이 주님을 예배하는 시간이고 그리고 주님께 기도하는 시간이 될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숯불갈비를 좋아하십니까? 양촌리 지나가기만 하면 오늘도 참 열심히 저 숯을 떼는구나. 양촌리에 갔다가 오면 다 양촌리 갔다 온 것을 알 것 같더라고요. 왜 그렇죠? 예, 그 가운데 거하면 냄새는 배게 돼 있는 것입니다. 누가 말하지 않아도 내가 애써서 양촌리 숯을 <laughs> 내가 묻히지 않아도, 예, 숯 냄새를 통해서 양촌리 갔다 왔구나 알겠더라고요. 주님 안에 거하는 사람은 주님의 향기가 납니다. 말하지 않아도, 애쓰지 않아도. 이런 항시범에 깨어있는 사람, 어떠한 일이 일어날까? 이런 한 사람을 통해서 가정이 어떤 열매를 맺어갈까? 할렐루야. 주님과 주님의 임재 가운데 늘 깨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결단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함께 기도할까요? 오늘 말씀 주시는 말씀 붙들고 기도합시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가는 감사하라. 이 말씀을 주님의 나를 향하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내가 진짜 그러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 부르시고 기도합시다.